제로페이 운영 사업입니다. 우리 보조 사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 사업은 4억의 예산으로 4명의 직원을 채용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 다음. 소상공인 활성화 지원 사업입니다. 이 사업은 1억 350만 원의 지원비를 받고 있으며 2명의 직원을 채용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. 다음. 예, 운영비 지원 사업입니다. 이 사업은 9,500만 원의 지원을 받으며 2명의 직원을 채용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이와 같이 경남연합에서 3개의 부서를 두어서 그 각자의 위치에서 목적과 방향을 설정하고 거기에 맞게끔 운영을 하여 저는 이 3개 부서의 팀장들을 관리하여 연합회가 각 지역 연합회 및 소상공인들에게 도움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조직 체계를 확립하여 체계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. 요거는 뭐 다 보시면 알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교육청, 한국 교직원 공제와 경상남도 교육청 그리고 소상연합회가 업무 협약 체결했는데 1,000억의 예산을 편성하여 소상공인 물품을 우선으로 구매한다는 내용입니다. 다음. 네, 다음. 뭐 보시면 알기 때문에 다음. 넘어가겠습니다. 예.